안녕하십니까. 인하공전 자동차과를 졸업하고 르노삼성자동차에 입사한 홍근영입니다. 우선 고객님께서 말씀하시는 증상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정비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비가 끝난 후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출고하는 모든 일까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서비스부터 정비까지 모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고객님을 만나 뵙는 게 가장 힘든 일이긴 해요. 제가 이제 그런 쪽 일을 안 해보다 보니까 생소하고 많이 어려움을 겪더라고요. 자동차 산업기사를 준비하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체력검정 시험이 있어서 체력시험, 그 다음에 필기시험, 그 다음에 인성검사 이런 위주로 계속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르노삼성 자동차에서 가장 높은 기술력을 가진 코텍이라는 직책이 있어요. 그 코텍이란 직책은 누구나 다 하고 싶은 직책이다 보니 저도 꼭 한번 되고 싶습니다. 전국 자작자동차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동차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었고요. 자동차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면서 자동차에 대한 관심도는 더 높아졌고 이제 취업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가장 힘들었던 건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. 제 동기들은 다 이제 취업에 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들보다 많이 늦어진 편이었거든요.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후배님들, 취업에 대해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열심히 준비하면 언젠가 기회는 찾아와요. 얘들아, 화이팅!